아, 나 이거 좋아하는데.
먹어, 먹어.
다른 거 먹고 싶어, 오늘은.
다른 거 먹어.
이거 먹을까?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알지?
나 그거 먹으려고 지금.
그럼 이거 먹자. 나 이거 담아줘. 허니 후리터.
이거?
응. 이거 하나 살까?
근데 우리 어차피 십사 시 이십 분?
응.
오십오 분이 소요되어 오후 세 시 이십오 분경 착륙할 예정입니다. 현재 제주국제공항의 날씨는 맑음이 기온은 섭씨 영상 십사 도입니다.
아, 운전을 잘하시지.
음. 너무 흔들리지 마.
우리 맞지?
맞네.
이거 올 거래?
응.
드실 때는 커스터드, 말차, 초코, 땅콩 순으로 맛이 진해져요.
네. 네.
그래서 드실 때도 커스터드부터 진해지는 순서대로 드시는 게 좋으시고요.
아,
순서대로 넣어드릴 건데 혹시 까먹으시면 열어보시고 왼쪽부터 드시면 되세요.
아, 네.
스푼은 두 개면 되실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준이 여기 보여줘. 하나 더 보여줘. 녹차도 보여줘.
짜잔.
짜잔.
응? 저기
응.
먹어봐.
이거, 이거 먼저 먹어.
먹어봐. 맛있어?
응. 시원해. 어때?
뭔 맛, 뭔 맛인지 모르겠는데?
별로? 말랑말랑.
나 이거 먹어볼래.
응.
전이 그거 먹고 먹을 거야?
응.
음!
커피 먹고 싶을 것 같아.
이게 더 맛있음.
그래?
녹차 더 맛있음.
이거 다 먹고 먹어야 되는데. 먹어야 돼.
녹차가 맛있어.
한 입만 먹어보자.
바꿔서 먹어보자.
응.
이거 먹어도 맛나.
음.
맛있대요.
난 그게 더 맛있는데?
진짜로?
음.
왜? 녹차 좋아하잖아.
퍽퍽해.
맛있는데 녹차?
맛있긴 한데.
이거 먹어도 금방 맛나. 그 다음 초코. 제일 일단은 일단은 그 뭐라 그래.
그니까.
음 그거 일 등 일단 내가 봤을 때.
짠. 초코 먼저 먹어야지.
음.
뭔가 가나슈 맛 날 것 같은데? 제티 같군.
음. 이거 먹어봐야지.
응. 나까지 먹고 나서
재원이가 이것도 좋아해.
깨끗한 맛인가? 음, 음,
초코보다 그게 더 좋지.
음, 음, 음.
응?
일, 이, 삼, 사. 일 등. 맛있네.
음.
뭐 먹을까?
재원이 날 봤을 때 괜찮으니까 하면은 또 괜찮아겠지. 여기 많이 들어가네.
그니까.
위험한.
다들 별로였어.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떴다.
날개요. 날개.
짠.
짠. 첫 번째 제주?
응.
우리의 첫 번째 제주.
와, 가자. 우리랑 가자.
는 목살이고요.
우와.
삼겹살입니다.
음. 오, 검은색 털 박혀있다.
그니까. 넣었어?
할까요?
네.
네. 우와.
첫 점은 소금, 두 번째 점은 멜젓에 찍어서 맛보세요. 두 개는 손잡이 뜨거우니까 조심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여기가 또 많이 뜨거워요.
어, 덜어드릴게요.
와, 냄새.
첫 점만 소금 찍어서 한 입에 드세요. 첫 점만 소금 찍어서 한 입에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엄청 맛있는데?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다른 맛이야, 저거랑 저거.
진짜 맛있어. 음.
김치야?
갓김치. 그냥 쌈 싸먹기 아까워.
김치라고? 아, 우리 그거 먹었어? 너무 맛있어.
음.
새로운 거랑 먹을 때마다 그게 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좋아해?
물김치? 물김치?
음.
여기 오길 잘했다, 그치?
어.
진짜 맛있네. 미친 것 같아.
어?
미친 것 같아.
포크. 어, 초하.
여기다 꽂아?
요 위에.
여기?
아, no.
여기?
여기.
여기?
더 위에. 거기.
거기?
응. 응. 어. 하나, 둘.
뿅. 어, 뭐야, 뭔 케이크야?
초코.
맛있어?
응. 맛있지?
응. 이 새끼야. 올라와.
나도 이렇게 잘 만들면 좋겠다.
뭘?
귀엽게.
잘 만든다.
음.
간직하고 싶은가?
이거랑 이거랑
알았어.
응.
음료 필요 없어?
먹어봐, 쭈니 먼저. 엄청 부드러워. 더 찍어야 돼.
나는 이제 콩 찍고 그걸 찍어.
음, 그냥 깍두기. 맛있다. 설탕 어디야?
만두 먹어보겠습니다.
짜들자. 준이 피곤하지? 눈이 빨개졌어. 밥 비벼줄까?
응?
밥 먹어볼래? 비벼줄까?
응. 응. 날달걀 볶음. 그래서 상관없어.
준이 먹어봐. 맛있다. 잘 안 나와. 여기, 여길로 나와야 돼.
잘 나왔어.
여길로 나오면 잘 안 나와.
그게 컨셉이야.
김준현 한 입만 아니야? 알았어.
일단 백만 원만 줘봐. 백만 원?
네. 계산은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게. 저 도넛?
응. 총 열두 개. 그냥 안 걸리는구나.
개봉할게요. 짜라란.
우와. 맛있겠다.
없으면 어때?
음.
우리가 하면 되지. 응. 안녕. 시작할까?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하루방이에요.
귀엽다.
이거 봐.
우와.
화장경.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표정이야?
응.
감귤, 감귤 호떡.
어차피. 짠. 응? 하면 되지.
그래도.
마셔보면 되지.
응.
여기다 놓고 먹어.
응.
줘.
짠.
네가 화투를 그렇게 싸가지 없이 쳐서 대끼리라며?
그대는 광이 철철 흘러서
음.
맛있다.
광철이.
이것도 맛있네.
시원해.
광철이?
광철이.
라면 낀다. 더 맛있다.
닥치고 팽아 돌리시지.
맛있어.
응, 먹었어 이거?
응, 하나씩 먹어봤어.
이것도?
응, 고등어도 맛있었어.
이거 처음 봤죠?
사랑에 빠졌네.
음.
맛있어.
나중에 하자. 차 조심하고.
야, 한대기. 감사합니다.
그만이 선물.